오늘은 시원하고 얼큰한 북어국을 한번 끓여 볼 거예요. 북어를 마른 채로 썰어 놓은 거 있죠? 채 썰어 놓은 거. 요것을 물에다가 한번 살코만 헹구면은 금방 부드러워져요, 이게. 그래서 물에다가 한번 헹궈 볼게요. 금방 껐다가 하면은 단물도 빠지고 톡한 냄새가 나고, 이렇게 손으로 뚝뚝 잘라주면은 길면은 이렇게 부서져요. 이렇게 먹기 좋게 손으로 뜯어주세요. 그래서 한번 너무 크면 먹기가 나쁘니까. 그래서 북어를 한번 채 썬 북어를, 말린 북어를 물에다가 한번 씻어서 이렇게 뼈 골라내고 이렇게 준비됐어요. 북어, 콩나물, 또 저는 개인적으로 양파가 잘 썩어요. 그래서 양파를 이렇게 썰어서 냉동실에다 얼려놔 가지고 음식 재료를 사용한답니다. 하고 만, 만능 멸치 다시팩, 또 파, 청양고추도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놓은 거, 표고버섯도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놓은 거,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간은 새우젓으로 간을 할 거예요. 새우젓. 새우젓으로 간을 하면 감칠맛도 나고, 여기다가 먼저 불을 켠 상태에서 들기름으로 볶으면 엄청 고소하니 맛있어요. 담백하고 들기름, 들기름 이 정도 한 스푼 정도 넣고 달달달 볶습니다. 여기다가 그 볶을 때 나는 마늘을 먼저 넣고 넣을 거예요. 마늘, 마늘하고 또 고춧가루, 고춧가루 얼큰하게 한 스푼 정도, 이 정도 넣어가지고 여기에 마늘 소금이라고 했어요. 마늘 소금이 요 정도, 조금 티스푼 한 스푼 정도, 이 정도, 한 스푼 정도만 넣어가지고 같이 볶아줄 거예요.
물은 맹물 넣어도 육수 다시가 있으니까 물은 맹물 넣어도 돼요. 좋아요. 어차피 다시팩을 넣어야 되니까 물 한 두 국 되죠. 이 정도. 여기에다가 다시팩 아까 했던 거 좀 만능 다시팩 요거 하나 넣을 거예요. 그러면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이 우러날 거예요. 끓은 다음에 콩나물 넣고 이제 새우젓에 간을 하면은 돼요. 됐어. 좀 이따 요건 안 나오겠죠. 음. 자, 콩나물이 이제 들어갈 거예요. 콩나물이. 근데 그 북어가 어느 정도 있고 육수에서 맛이 나면 이렇게 뜨거울 때 콩나물을 넣어야만이 콩나물이 아작아작 해져요. 그렇게 처음부터 콩나물 넣어놔 버리면 콩나물 비린내도 나고 하는데, 이렇게 끓었을 때 콩나물 넣고 여기다가 이제 야채를 다 넣을 거예요. 여기다 아까 했던 이것도 감칠맛이 나게끔 냉동실에 널려서 넣어놨던 표고버섯 몇 개 하고, 또 양파도 끓일 때 넣으면은 얼른 양파 그것도 몇 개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청양고추, 청양고추를 또 몇 개 넣을 거예요. 청양고추. 냉동실에서 썰어 넣었던 청양고추. 그래서 한, 한 소금 끓인 다음에 새우젓으로 간을 하면 얼큰하고 시원한 콩나물 북어 해장국이 완성된답니다. 자, 콩나물국이 이제 잘 끓어나죠? 이럴 때 거품은 좀 이렇게 건져내 주세요. 깔끔한 맛이 날 수 있게끔. 응? 거품을 좀 건져내고 여기다가 간은 새우젓으로 간을 할 거예요. 새우젓 한 이 정도 정도 새우젓. 그래야 감칠맛도 나고. 여기다가 계란 한 개 풀어 놓은 거 있죠? 계란 한 개 풀어 놓은 거 요걸 살짝 얹어 줄 거예요. 위에다가 슬슬하니 이 정도 돌려가면서.
고명으로 파가, 파 올라갑니다. 다 끓은 다음에 파. 오. 고춧가루를 위에다 조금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콩나물, 북어 콩나물 해장국이 완성됐습니다. 아유, 진짜 맛있게 생겼.